이름 없는 여인을 찾아서. 시 장용순, 낭송 최명자. 어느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살고 싶다던 여인이 그리워집니다. 초가 지붕에 박넝쿨 올리고 바깥은 달이 떠오르면 두런두런 옛 이야기 나누며 함께 사는 것이 행복이라던 여류 시인의 시가 그리워집니다. 마른 바람이 세차게 불수록 코로나로 인한 삶이 외로워질수록 긴 모가지의 사슴이 물속에 제 그림자를 보고 슬픔에 잠기듯 중년의 사내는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을 보며 지난 세월에 고단했던 여정을 하나하나 찾아갑니다.